화학물질 통합관리 시스템은 화학물질에 대한 정보 제공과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연구실의 안전과 효율을 제고할 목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화학물질 통합관리 시스템은 두 개의 버전으로 구성됩니다. ASP WEB 버전은 MSDS 정보 검색, 화관법 및 화평법 등 법적 규제 정보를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며, C/S 버전은 연구실별로 시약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화학물질의 현황 통계를 조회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화학물질 통합관리시스템 보급형 버전은 연구기관은 물론 기업, 학교, 개인 모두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PC용 로컬 DB를 활용하여 빠르고 정확하며 보안 및 기밀 유지에 유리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며 약간의 학습만으로도 능숙한 운영이 가능합니다. 한국화학연구원이 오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한 화학물질 통합관리시스템. 화학물질 통합관리 시스템과 함께 안전하고 효율적인 연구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웹 버전만 이용할 경우 별도의 회원 가입이 필요치 않습니다. 하지만 화학물질 통합관리 시스템이 제공하는 유용한 기능을 모두 이용하려면 회원 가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해 회원 가입을 선택합니다. 약관 동의 후 내용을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면 화학물질 통합관리 시스템 웹 버전의 모든 기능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C/S 버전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된 C/S 버전을 설치한 후 화학물질 통합관리 시스템을 클릭하면 C/S 버전이 실행됩니다.
WEB 버전은 인터넷의 장점을 살려 주요 최신 정보의 열람과 검색 기능을 제공합니다. MSDS 조회, 화평법, 화관법 조회 등 새로운 화학물질에 대한 정보와 법 개정에 따른 대응 지침을 쉽고 빠르게 열람할 수 있으며 질의응답을 비롯한 다양한 사용자 지원 기능을 제공합니다. 연구실에서 반드시 필요한 화학물질 정보 조회는 로그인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뉴에서 화학물질 정보 조회를 선택하고 조건을 입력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확한 내용을 모를 경우 가능한 정보만 입력한 후 검색 결과에서 원하는 항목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에서 제품명을 클릭하면 MSDS 제품 조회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엔 필수적인 제품 정보는 물론 구성 성분 및 법적 규제 현황, 유해성 및 위험성, 물리화학적 특성과 그림 문자까지 종합적인 정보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화평법, 화관법 조회 역시 로그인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뉴에서 화평, 화관법을 선택한 후 화평, 화관법 조회 메뉴로 이동합니다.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해 단일 물질 검색창을 열고 CAS number 또는 물질명을 입력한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조회 결과 중 원하는 물질의 선택란을 클릭하면 구성성분 항목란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다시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행이 추가되며 같은 방법으로 물질을 찾아 항목을 추가해 나갑니다. 삭제 버튼으로 항목 제거도 할 수 있습니다. 항목 선정을 완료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화평 화관법 조회 팝업창이 나타나며 각 구성 성분에 대한 상세한 규제 정보가 표시됩니다. 법적 규제 정보는 개정된 최신 법률을 기반으로 법률 조항을 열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법적 규제에서 항목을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결과에서 규제 내용을 클릭하면 해당 법적 규제 정보 상세 화면으로 이동해 내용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목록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조회 결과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법적 규제별로 고시된 내용을 열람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법적 규제별 고시 목록을 선택한 후 조건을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결과 중 원하는 항목의 고시 번호를 클릭하면 팝업창을 통해 해당 물질과 관련된 고시 목록의 상세 내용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ERG 인덱스는 화학물질별 비상대응 방법을 제공합니다. 조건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조회 결과가 표시되는데, 원하는 물질의 지침 번호를 클릭하면 해당 물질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대응 방법을 팝업 창으로 보여줍니다. C/S 버전은 정보 열람 중심의 WEB 버전과 달리 연구실에서 사용하는 제품과 시약을 등록 관리하며 전체적인 현황을 열람하는 등 화학물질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이용합니다. 로컬 DB를 이용해 빠르고 안전하며 연구 내용에 대한 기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C/S 버전은 총 6가지 메뉴로 구성되며 화학물질의 안전한 관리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C/S 버전은 정보 보안을 위해 구동 시 인증을 수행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홈페이지 가입 정보와 동일하며 비밀번호 변경을 원할 경우 파일에서 비밀번호 변경 메뉴를 클릭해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한편 화학물질 관리에 대한 최신 기준 정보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 파일에서 기준 정보 동기화 메뉴를 클릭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해당 작업이 완료됩니다. 시약 관리를 위해선 최소 1개의 연구실을 등록해야 합니다. 연구실 관리 메뉴를 선택한 후 연구실명, 위치 등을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
수정이 필요한 경우 해당 연구실을 선택한 후 하단 내용을 수정하고 저장합니다. 연구실 삭제는 연구실 관리 현황에서 해당 연구실의 삭제 버튼을 이용합니다. C/S 버전은 화학물질을 제품으로 규정하고 각 화학물질의 개별 포장을 시약으로 규정합니다. 따라서 시약을 관리하기 위해선 먼저 제품을 등록해야 합니다. 제품 등록은 제품 관리 메뉴를 이용합니다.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제품 정보창에 정보를 입력합니다. 필요에 따라 제품 스펙을 추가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 등록을 완료합니다. 필수 항목은 반드시 입력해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제품이 등록되면 제품 정보 탭 우측으로 MSDS 등록 탭이 생성됩니다. 먼저 구성 성분 및 법적 규제 현황 탭을 선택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팝업창에 CAS number를 입력한 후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프로그램은 ASP 서버 정보에서 해당 물질의 구성 성분과 법적 규제 현황을 검색하여 관련 자료를 자동으로 DB에 추가합니다. ASP 서버 정보에 없는 물질이거나 검색을 원치 않을 경우 돋보기를 클릭하지 않고 확인 버튼을 눌러 수작업으로 관련 내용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 탭의 내용을 입력한 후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야 합니다. 기존의 엑셀이나 워드 문서로 제품을 관리했을 경우 일괄 등록 기능을 이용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제품 관리에서 제품 일괄 등록 메뉴를 선택한 후 제품 일괄 등록 양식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합니다. 양식의 각 열은 DB의 필드에 해당하며 각 행은 레코드에 해당합니다. 기존 자료의 내용을 복사해 엑셀 양식의 해당 필드에 붙여넣는 방식으로 입력을 수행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제품 일괄 등록 메뉴에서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을 선택한 후 파일을 업로드하고 유효성 체크를 실시합니다. 체크가 완료되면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그램은 중복되는 제품을 제외한 나머지 제품을 자동으로 등록하며 등록 과정에서 ASP 서버 자료를 검색해 기본 정보를 자동으로 추가합니다. 제품이 아닌 개별 시약으로 화학물질을 관리하고자 할 경우 시약을 등록해야 합니다. 시약관리 메뉴에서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제품 검색창에 기존에 등록된 제품이 열거됩니다. 등록할 시약을 제품 목록에서 선택하고 연구실, 용량, 등록일 등을 기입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관리번호를 부여하고 시약 등록을 완료합니다. 제품 등록 후엔 제품 관리 기능을 이용해 제품의 보유 현황 및 관련 정보를 쉽고 빠르게 검색, 열람할 수 있습니다. 조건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에 관련 제품들이 열거됩니다. 해당 제품명을 클릭하면 우측에 제품 상세 보기가 출력되어 종합적인 정보 열람이 가능합니다. 삭제 버튼을 클릭해 불필요한 제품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용량을 추가할 경우 제품 선택 후 제품 스펙에서 추가를 클릭하여 용량을 추가합니다. 시약 관리를 이용하면 보유량과 사용량 및 잔량 확인, 폐기 확인 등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조건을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에 관련 시약이 열거되며 원하는 시약의 제품을 클릭하면 해당 시약의 상세한 정보가 표시됩니다.
정보란의 내용을 수정한 후 저장할 수 있으며 사용량 등록 버튼을 클릭해 사용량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시약을 선택한 후에 폐기 버튼을 클릭해 시약 폐기 사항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관리번호 출력 기능을 이용해 바코드를 출력해 사용하면 보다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등록된 제품 정보는 백업하여 이후 복원에 활용하거나 다른 PC에 이식할 수도 있습니다. 제품 관리에서 제품 다운로드 업로드 메뉴를 선택합니다. 제품 정보 파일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한 후 폴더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간단히 백업이 완료됩니다. 복원 역시 간단합니다. 제품 관리의 제품 다운로드 업로드 메뉴에서 파일 찾기를 클릭해 해당 파일을 선택한 후 파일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업로드 완료 후 제품 정보 등록을 클릭하면 기존에 등록된 제품을 제외한 새로운 제품의 정보를 추가로 등록합니다. 현황 통계는 보유한 화학물질에 대해 제품별 조회, 시약별 조회 등 현황 정보를 제공하며 화학물질에 대한 법적 규제 현황 정보를 체계적으로 열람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연구실 안전관리 현황평가의 평가표 작성을 통해 연구실 안전관리 실태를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으며 저장된 평가표를 이용해 예산 신청 및 안전대책 수립의 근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